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 그 다음 될 곳이 어딜까?
그 다음 될 곳. 일단 그 매스컴에서는 선도지구 신청한 지역 중에 가점별로 해가지고 높은 순서대로 계속 순환정비한다고 나왔는데,
네. 음. 근데 이번에 보니까 꼭 그것만이 아니잖아.
맞아요.
그러면 이번 기준으로 했을 때 다음에 어딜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된 동은요, 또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왜냐면은 분당 전체에 보면은 안 된 곳이 지금 저 위에서 보면 이 야탑, 이매동 이런 데도 다 안 됐고, 뒤쪽으로 보면 중간이 딱 되고 뒤에 보면 정자, 이금, 뭐 구미, 오, 오리, 오리는 뭐 어차피 거기 또 개발이 되니까.
아, 그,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정자, 미금, 오리. 예, 예. 별도로 할 거니까.
네, 그 핫한 한솔마을도 안 됐고, 그건 정자동 굉장히 넓잖아요.
한솔말, 예.
지금 상업지구도 있고.
예, 예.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어, 야탑 이매보다는 이쪽이 더 먼저 되거나 아니면은 뭐 양쪽에 하나씩 하던지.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는 어, 약간 이 바둑알 모처럼 이렇게 조금 지그재그로 됐잖아요. 지금 된 게.
음, 이번에 그렇죠. 예, 된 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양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서도 아, 용적률이 지금 낮은 걸로 됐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용적률이 낮은 단지를 보면은 딱 될 것 같아, 다음에.
아, 그러면은 대표님 말씀하실 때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은 동 안매를 위해서 안본을 해야 되니까는 지금 서현, 수내, 분당 됐죠.
응. 응. 네. 네, 가운데 딱.
이 외의 동 중에서 지금 말씀하신 용적률 낮은 저층의 아파트나 빌라라든가를
응. 네. 어, 지금 나홀로 그 빌라도 근데 종상향된 거 있죠, 이번에.
찾으면 되죠. 됐으니까. 그렇죠. 거기가 이제 원래, 원래 이종이었다가 이종이었다가 일종으로 다운된 게 원래 자기 자리에 온 거죠.
그런데 괜찮을 것 같아. 음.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찾아도 괜찮죠. 큰 팁이에요.
그럴 것 같죠?
아, 큰 팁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천삼십 년 입주하기 전에 그 다음 선도지구 또 발표되지 않을까요?
계속 발표해야죠. 발표해야죠.
그쵸?
예.
그래서 다음에 혹시나 아파트를 분당이나 뭐 일산이든 이렇게, 어, 신도시에서 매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제가 볼 때는 용적률 낮은 나홀로 아파트 아니면 빌라, 빌라인데, 어, 종상향된 곳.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종상향 된 곳.
네.
제 위치 다시 찾아간 곳이죠, 다.
음. 네네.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어디를 하고 싶으세요? 찾아야지. 그런데 서치.
저는 음, 만약에 된다. 근데 너무 다 올랐어. 오늘 검색해보니까 뭐 평당 다 오천씩 하는 바람에 이게 이미 다 반영됐는데 굳이 뭐 지금 안 사도 잘 보다가 그냥 나중에 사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뭐가 있냐면 이게 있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어, 아까 말씀드린 곳 있잖아요. 제가 게-, 거기 괜찮지 않을까 했던 데가 구미도서관 앞에 빌라.
예, 예.
그게 지금 스물 몇 평이죠? 스물두 평이라 그랬나요?
스물두 평 단일 평수예요.
그쵸.
단일 평수에 오백사십 세대인데, 예.
한 오백사십 세대인데 그게 평당 오천씩에서 십일억 나온 거죠.
예. 한 십일억 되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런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사도 될 게 뭐냐면 이미 큰 평수는 그게 큰 평수가 다 반영됐잖아.
맞아요.
근데 이, 이거 작은 거는, 어, 만약에 여기를 아파트로 지으면 좀 더 넓게 지으려나 아니면은 지금 스물, 스물두 평보다는 더 삼십 평대를 주지 않을까요?
고층으로 올라가니까 아, 예를 들, 예를 들어서 뭐 재개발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무조건 서른두 평 이하로 해가지고 의무적으로 팔십 퍼센트 짓게 해요.
음.
그런 식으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스물네 평, 뭐 서른두 평, 국민평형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짓죠.
네. 음.
많이 짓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지만 스물두 평에서 분담금을 더 내서 땅을 사야죠.
음. 음.
평수를 사야지. 내가 서른두 평으로 가기 위해서는
아. 근데 층수가 낮으니까 용적률이 너무 낮잖아요. 층수가 뭐 사 층이잖아요.
훨씬 좋죠. 예. 용적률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어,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안 돼요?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조합원, 조합원 분양가가 낮아지고 일반 분양가가 높아지면서 메우기가 되니까는 조합은 좋은 거죠.
와, 대박. 지금 삼부 아파트 백사십사 도 놀렸는데. 응. 그쵸? 높아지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 자기가 넓은 걸 살 때 이 전거 스물두 평은 오천만 원씩 평당 샀는데, 그러면 내가 더 넓은 거를 사면은 나중에 분양하는 가격으로 사야 되나?
예를 들어서, 예.
어떻게 더 주, 주, 주지 않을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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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재건축을, 제가 재건축을 하죠.
더 넓은 걸로?
내가 스물두 평 살고 있어. 근데 재건축을 하는 집이 스물두 평, 뭐, 이십팔 평, 서른두 평 세 개를 한다. 그 중에 내가 서른두 평을 신청을 하면 열 평, 열 평에 대해서 평수를 사야죠. 평당 얼마로 해가지고. 대신 조건이 뭐냐면은 그 평당 얼마의 가격은 조합원 가격이 조합원 가격. 조합원 가격으로 사고
그니까, 그니까 이 작은 게 아무리 오천만 원이라도 그것만 지금 선반영돼서 오천만 원이지 더 받을 수 있는 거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작은데 용적률 낮은 거를 지금 공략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싸죠. 그렇죠. 왜냐면은 스물두 평에서 서른두 평을 사서 열 평을 내가 평당 천만 사도 이게 일반 분양으로 가면은 이, 삼천 높아져 버리기 때문에 괜찮아요.
음. 그리고 그쪽이 뭐가 있냐면요. 옆에 미금역이 가깝고 그리고 쾌적해요.
미금역. 예.
아, 옆에 산이 있어요.
예. 바로 뒷산 있더라고.
어, 거기 운동하는 데도 있고 산책로도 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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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음, 꼭 굳이 뭐 서울대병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전철역도 가깝고 뭐 상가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뭐 여유 자금이 많이 없으시다면 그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 서울대병원도 아주 많죠. 예, 예. 예, 예. 아니, 대표님 말씀대로 거기가 뭐 도서관 바로 옆에 예쁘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재건축 되고 나서 그 뒤에 산책로 만들어가지고 산 등산 가고 괜찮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만들면 되니까 예, 바로 뒤에 공기가 좋은데 틀리죠.
그럴 것 같죠. 음. 네네.
차길 건너가지고 뭐 고립된 게 아니라 그 나름대로의 쾌적하게 숲세권이 될 수가 있으니까는 뭐 등산도 만들어도 되고 뭐 약수도 해도 되고 성남 같은 경우는 그런 데가 많아요.
네. 음. 네.
산 밑에 그 은행주공, 아 은행주 은행주공도 그렇지만 신흥주공이 삼십, 삼십 년 되면서 재건축할 때 그 소간에 약수터가 있어요.
아.
등산로가 있고. 그러니까 산 있는 데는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괜찮아요. 거기도. 예.
오리역도 가깝고.
오히려 가깝고 오히려 또 개발될 거고.
네. 양쪽이 그냥 좌천역 오백호야 그냥 미금역, 오리역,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미금역에 또 먹을 데도 많고 나오면은 그리고 뭐 학원도 많고 다 그쪽으로 오니까.
음. 네, 네, 네. 오리역이 얼마 정도까지 어떻게 개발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웬만한 분당에 있는 지역보다는 판교보다도 더 멋있어질 것 같거든요. 그 사진 봤을 때는.
그렇죠. 일단 일단 새롭게 지어지던 데들은 다 신축이기 때문에 좋아지죠.
네. 음, 음, 네.
최고의 자재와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거기가 괜찮지 않을까? 네, 첫 번째.
첫 번째, 대표님이 뽑는 지역 중에 선도지구 추후에 일 순위 중에 제일 좋은데?
음. 네. 음. 그리고 투자 대비, 어, 지금 용적률도 백 퍼센트 이하고.
그렇죠. 예, 백 퍼센트 예, 처음 봤어요, 저도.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자기 분담금을 더 내거나 막 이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분담금이 제일 중요하니까는, 예, 분담금.
음. 그럼 뭐, 스물두 평, 뭐, 삼, 삼십 평대도 요새는 신축은 뭐 거의 사십 평대처럼 뽑아져 나오기 때문에,
스물네 평이 화장실 두 개 빼니까 괜찮아요. 복도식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괜찮아요.
음, 스물두 평은 안 받을 거 아니에요.
아, 스물네 평.
스물, 스물네, 아니, 스물둘, 스물네 평이 그 재건축되면 스물두 평 받으려고 재건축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뭐 그런 사람도 제가 봐가지고 평수를, 평수를 적게 하는 분이 있어요.
음, 뭐 돈을 받으려고?
예.
아, 선택이구나.
내가, 예, 선택이에요. 내가 재개발을 하건 재건축을 하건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뭐 현대 빌라 구십 평인데 아파트 서른두 평으로 쭉 진다고 쳐요. 그러면은 한 채만 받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서른 평은 돈으로 받는 거죠.
음.